열 번째 시 성령 세례. 로마서 팔 장 십오에서 십육 절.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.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. 사도행전 십일 장 십칠 절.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? 나는 며칠 전 사랑하는 아내가 간절한 기도 중에 성령의 세례를 받는 장면을 목도하며 묵묵히 그 옆에 증인으로 서 있었습니다. 저 혼자였습니다. 아내의 울부짖는 소리를 들었습니다. 아아, 아버지 하나님, 당신의 사랑을 느꼈습니다. 당신의 임재가 불타올라 견딜 수 없습니다. 내 영혼 가장 깊은 곳까지 미치는 당신의 역사하심에 나는 전율하며 감격하고 있습니다. 이것이 아내의 고백이었습니다. 고독한 성직자는 유일한 증인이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서 내가 목도한 사실을 증언합니다.